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천 송우리에 위치한 꿀, 꿀숯불갈비에 왔어요. 자, 이렇게 멋있는 간판이 있고요. 음, 꿀을 드리는 행복 가득한 맛.
꿀참숯갈비라고 써있네요. 이렇게 긴 간판 본 적 있어요?
아니요.
어, 정말 긴 간판이네요. 우리는 예약하고 가서 이렇게 미리 세팅이 돼 있었고요. 이렇게 종이에 메뉴가 써있네요. 저희는 돼지갈비가 먹고 싶어서 돼지갈비 삼 인분을 시켰답니다.
맛있겠다.
밑반찬도 참 맛있어 보이네요. 특이한 게 이렇게 테이블마다 조명이 따로 설치되어 있는데 꿀이라고 써있네요.
꿀 먹고 싶다.
잡채도 나오고 드디어 우리가 시킨 돼지갈비도 나왔습니다.
와, 와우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드디어 숯불이 왔고요. 특이하죠? 가운데가 구멍이 뚫려있는 숯불 처음 봐요. 본 적 있어요?
아니요?
없군요.
오, 요.
불판도 이거에 맞춰서 이렇게 세팅하고 고기를 올려 올려 봅시다.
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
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양쪽으로 이렇게 고기를 두 개 넣으면 딱 맞아요. 본격적으로 구워 봅시다. 드디어 노릇노릇 익어가는 돼지갈비.
뿌이.
<laughs> 우리 막내가 장난을 치네요.
하츄.
지글지글 맛있어져라.
다 된 것 같은데? 아닌가? <laughs>
<laughs> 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아요.
우와.
와, 보이나요? 이렇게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어지는 소리. 드디어 먹기 좋게 잘라서 맛있게 먹기 시작했어요. 밥도 왔고요. 된장찌개도 보글보글.
오, 맛있겠다.
우리 막둥이 한 입만.
사라졌습니다.
사라졌네요.
입속으로.
<laughs> 점점 줄어드는 고기.
조만간 초토화 될 것 같다.
<laughs> 그래요.
아우, 배가 고팠는지 냉면 오자마자 먹기 시작하다가 생각이 나서 찍었어요. 물냉면, 비냉, 비냉면, 비빔냉면 다 맛있었어요. 아, 고기와 함께 먹어야 되는데 벌써 고기를 다 먹어버렸네요. <laughs> 안녕.
자, 다음에 만나요. 안녕.